자, 세 집합 ABC가 쭉 나와 있어. A는 10보다 작은 홀수 자연수래. B는 10의 양의 약수고 C는 4의 양의 약수래. 야, 너네 내가 전에도 얘기했는데 이 부분, 아이고. 이 부분 잘 보라고 했어. 이 부분. 지금은 그냥 X로 나와 있지만 이거 변형될 수도 있으니까 집합 볼 때 잘 보라고. 여기 늘 X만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. 여기 조금만 달라져도 달라지는 거잖아. 두 배 해서 넣을 수도 있는 거고 3 곱한 다음에 2 더해서 나열하라고 할 수도 있는 거야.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A 합집합 B에다가 C의 교집합을 찾으래. 그럼 조건만 가지고 보면 교집합, 합집합 눈에 확확 들어와? 아니지. 그러니까 원소 나열을 해서 직관적으로 바로 볼 수 있게 일단 바꿔줘야지. 그래서 A는 10보다 작은 홀수인 자연수니까 뭐부터? 자연수니까 1, 3, 5, 7, 9. 그 다음에 B는 1, 2, 5, 10이네. 그 다음에 C는 1, 2, 4네. 자, 그럼 A 합집합 B는 요걸 쓰면 1, 2, 3, 5, 7, 9, 10. 다 합친 거지? 미안. 10보다 작은이네. 그럼 10 쓰면 돼, 안 돼? 아, 그거 안 썼네. 참 미안. 안 썼네. 내가 잘했지. 그 다음에 요거야. 그 다음에 교집합, 그 다음에 C는 1, 2, 4지. 그럼 교집합 찾으래. 그럼 1하고 2하고 없네. 그 말 말고는. 그래서 뭐야 답은? 1번이 답인 거지. 됐지?